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세탁력을 자랑하는 오파오 휴대용 미니 세탁기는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현대인에게 딱 맞는 제품입니다. 충전식으로 간편하게 휴대 가능하며 1kg 용량으로 속옷, 아기옷, 양말 등 소량 세탁에 최적화되어 있어 빠르고 깔끔한 세척이 가능합니다.
Artlist.io.
심플한 터치 디스플레이와 2단계 속도 조절 기능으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아기옷이나 섬세한 옷감도 안전하게 세탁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휴대하기 좋아서 여행이나 출장 시 유용하다, 세척력이 뛰어나고 세탁이 잘 된다, 작은 크기임에도 성능이 좋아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고 있어 공간 절약과 효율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